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. 산에 갈까? 멧돼지 잡으러? 말 잘 들어 그럼. 또 까불지. 또 기다려. 산으로, 산으로. 슬로우, 슬로우. 날이 덥다. 가자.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 짱가야, 감나무가 감이 엄청 달렸다. 두 그루에서 한 300개는 달렸겠다. 맛있겠다, 짱가야. 산에 뭐 있나 봐봐. 고라니나 멧돼지. 가자. 아이고, 짱가 천천히 가. 힘들다 벌써. 가. 야, 펄쩍 뛰어. 펄쩍 뛰어. 그렇지. 뭐 있어? 멧돼지 냄새나? 멧돼지 똥 있나 봐. 고라니 똥하고. 나와. 거기 멧돼지 다니는 길목이다. 아, 짱가. 멧돼지 고라니 있나 봐라. 뭐 낌새가 있어? 귀가 쫑긋해진 짱가. 뭐가 보이냐? 들려? 귀를 쫑긋 세운 짱가. 여기는 고사리밭.
한번 베어주기는 베어줘야 하는데. 짱가야, 만차랑 단호박밭이다. 뭐 있어? 뭔가 낌새를 챈 것 같습니다. 짱가가. 고라니 있나 봐봐. 뭐 숲속에서 뭔 소리가 났다. 여기는 고사리밭이다. 짱가야. 8월달에 깎다가 존말벌한테 6방 쏘였다. 짱가야. 이쪽으로 와봐. 이야, 이 수분수 호박도 맷돌 호박처럼 엄청 커졌다. 여기 잠깐 대기하고 있어. 고라니가 있는 것 같다. 층덩굴 속에 고라니가 있을 수도 있어. 멧돼지도 있을 수 있고. 잠깐 기다려. 혼자 놀고 있어라. 알았지? 만차랑 단호박 밭입니다. 수분수 호박만 보이고 만차랑 이제 이건 뭐 소리 내려서 이제 힘들죠. 둥그런 것이 수분수 호박입니다. 맷돌 호박처럼 노랗게 익죠. 이것은 만차랑 단호박. 야, 이건 썩었네. 이야, 저번에 닦았어야 하는데 늦었다. 여기 또 익은 것이 있죠. 이야, 이건 엄청 크다. 이거는 한 3kg 나가겠는데. 이야, 큰 만차랑 단호박. 산 쪽으로 줄기가 쭉쭉 뻗어 올라갔습니다. 여기 애호박도 있고, 만차랑 단호박. 이건 수분수 단호박이 있어야 또 따는데 저번에 많이 따갔죠. 수분수 호박이 뒤늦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야, 여기도 수분수 호박, 만차랑 단호박. 야, 이것은 조금 더 커야 되겠다. 애호박이죠, 아직. 짱가야, 뭐 없어? 낌새가 없어? 어? 이것은 애매하도다. 한 3일은 더 있어야 딸 것 같고, 이것은 닦아도 되겠다. 산 쪽으로 도망 나온 만차랑 단호박. 이야, 이것도 상당히 큰데. 으자자, 으자. 만차랑 단호박.
또 없나 보지. 고사리 밭도 한번 또 깎아줘야 되는데 이제 벌들은 다 도망갔겠죠. 이 고사리 밭에 이 말벌들이 벌집을 쳐놨다가 8월 고사리 깎아줄 때 튀어나와서 한 100여 마리가 달려나와서 6방을 쏘였던 적이 있는데, 하여튼 말벌을 조심해야 된다. 짱가야, 만차랑 단호박 딸 것이 얼마 없다. 이번에는 저번에 두 번에 걸쳐서 40여 개씩 두 번 따갔죠. 그 전에도 좀 따간 거 있고 400개는 따야 되는데 100여 개 딴 것 같습니다. 네 포기 살아남았는데 만차랑 단호박 모종 5포기에 35,000원. 만차랑 단호박 5포기 심었는데 한 포기는 멧돼지가 뿌리를 건드려서 네 포기가 잘 컸는데 총 100여 개 지금까지 땄습니다. 이것은 뭐 좀 더 익어야 되고 이것은 따도 되겠다. 야, 이것도 큰데? 크죠? 만차랑 단호박 럭비공 같이 생겼죠? 호박밭입니다. 만차랑 단호박, 최고로 맛있는 만차랑 단호박이 되겠습니다. 으짜, 나와라 만차랑 단호박. 분명히 어디에는 또 숨어 있을 것입니다. 만차랑 단호박 보자. 이야, 줄기가 엄청 뻗습니다. 막 산 쪽으로 거꾸로 올라가고 있죠. 산에 있던 잡초들은 밭으로 들어오고, 밭에 있던 만차랑 단호박 줄기는 산 쪽으로 도망가고 있습니다. 고사리도 산 쪽으로 많이 도망가죠. 애호박도 된장국에 넣어서 먹으니까 아주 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애호박은 요리로 해서 먹으면 되고, 익은 것은 황토색으로 아주 진하죠. 그것은 쪄 먹어도 맛있고, 또 가루내서 술빵을 만들어 먹어도 아주 맛이 좋은 만차랑 단호박입니다. 야, 산 쪽에 달린 거 없나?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.
야, 너무 찔레 숲속을 타고 올라가서 있어도 따기가 힘들겠죠. 잡아당겨서 있으면 따야 되는데 없습니다. 이쪽은 고엽나무 밑으로 저 끄트머리에 애호박이 하나 열매를 맺었는데 저것은 뭐 먹기 힘들겠죠. 너무 늦어서. 하여튼 여기도 열매가 맺혀 있죠. 만차랑 단호박. 짱가야, 아무것도 없냐? 멧돼지 안 보여? 집에 가자 이제. 역시 산 쪽에도 만차랑 단호박 두 개가 숨어 있었죠. 이야, 충분히 익었다 이것은. 아, 크다. 두 개 한 5kg 되겠습니다. 왕건이다, 왕건이. 이것은 수분소박이고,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 만차랑 단호박 익은 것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잘 찾아야 합니다. 보물찾기죠. 이제 서리도 내리고 할 때니까 익으면 바로바로 따야 되겠죠. 이것도 빨리 익어라. 한 3일이면 익을 것 같은데. 애호박도 맛있기는 맛있습니다. 된장국에 넣으면 아주 맛이 좋은 만차랑 단호박. 그런데 완숙시켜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죠. 오늘 익은 것 5개를 땄습니다. 짱가야 가자. 가자 짱가야. 만차랑 단호박도 땄고 짱가랑 산책도 왔고 가자. 일석이조다 짱가야. 뭐 있냐? 가자 가자. 짱가 물 마셔. 물. 물. 수고했다 짱가야. 밥도 먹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